어머니가 형수 씨 꼭 붙잡고 있어요. <laughs> 안 떨어지시고.
형수 씨 어머니랑 뭐 하고 싶어요?
엄마랑 일단 먼저 목욕탕 가보고 싶어요.
오, 목욕탕.
그리고 엄마 손잡고 쇼핑도 하러 다니고 싶어요.
어.
맞아요.
예전에는 다 움켜려 살았거든요. 앞으로는 이제 당당하게 밝은 모습으로 살아갔으면 좋겠어요.
여태 딸로서는 엄마한테 해준 게 없었는데 해줄 수 있는 거 다 해드릴 거예요.
아, 마음 너무 예쁘다.
마음이 너무 예쁘네, 마음이.
살짝 미소.
자신감도 많이 붙으셨고, 특히 이제 자세 같은 경우도 아직까지는 좀 부족한 부분이 있긴 하지만 조금만 연습한다고 한다면 웬만한 모델만큼은 포즈나 표정이 잘 나올 것 같아요.
이제는 아무래도 눈치를 안 보니까 낯선 사람들이랑도 재밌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자신감 팍팍 상승! <laughs>
박수 두 번, 미소.